어제 이제 법정에 나왔어요.
네.
그런데 나 이거 정말 너무나 화가 나는데 그 이야기는 잠시 후에 하기로 하고 일단 지귀연이가 요 재판장입니다.
네. 그렇죠.
지귀연이 이야기 타고 가겠습니다. 지귀연이는 볼 때마다 사람을 열받게 하는데요. 지귀연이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역사적 재판에 대해서 그 무게감을 전혀 모르는 사람입니다. 진짜 대충대충 하고요.
네.
계속해서 내란 우두머리 그리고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들의 눈치만 봐요. 그 사람들에게 고개 숙이고 미안하다 그러고 그 사람들의 부탁을 다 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김용현 재판 때 봤잖아요.
봤잖아.
네.
이번에 그 윤석열 재판 때도 정말 너무나 화가 나는데 짧게만 보고 오겠습니다.
구속돼 있는 상태에서 건강상 문제인데 일주일에 4일을 하루 종일 여기 와서 앉아 있는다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1월 17일보다는 12월 중에 일주일에 3번 정도로 할 수 있는 날짜를 좀 별도 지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요? 대안이? 예.
네, 그냥 네, 제가 아니 저 재판장님, 제가 하여튼 체력이 닿는 데까지 하여튼 저 나오겠습니다.
언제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예, 아유, 아니 근데 이건 뭐 권리면서 의무이기도 해서 당연히.
지금 뭐 사실 건강 상태가 좋지는 않지만 하여튼 뭐 만약에 제가 도저히 못 나오는 상황이 되면은 뭐 미리 말씀드리고 그날은 뭐 스킵을 하더라도 웬만하면은 좌우간 최선을 다해서 하여튼.
예, 알겠습니다.
재판장님, 11월 달에는 좀 재판이 많이 잡혀 있고 오히려 12월 달에 재판이 좀 덜 잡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9일이나 뭐 아까 22일 무슨
22일은 원래 잡혀 있는 건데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22.
예.
그것도 몰라.
12월 15일, 12월 22일 그렇게 일단 잡혀 있거든요.
예.
12월 19일 그날도 한번 하시죠. 그러면은 이렇게.
아이고, 저게
아, 다른 거 있으시다고 그랬지 아까.
뭐 하는
아이고 저거 봐라
22. 아,
거야?
저거.
알겠습니다. 일단은 11월 17일만 해주시고, 원래는 제가 이틀
아이고
웃는 것 봐, 웃는 거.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아유, 우리 변호사님들 저 간절한 눈빛에 제가 그냥 마음이 약해져서 11월
해주시고.
이 사람들 뭐 하는
17일
아이고.
짓이야?
그날 하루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니.
아유 의원님 이거 진짜 너무
눈빛.
지귀연 재판장이 피고인 윤석열을 대하는 태도는 굉장히 어쩔 줄 몰라 하잖아요.
심각해요. 예.
그리고 저 변호인들하고 지금 주고받는 말들은 무슨 자기가 예능을 진행하는 것 같아요.
네.